안녕하세요. 탁방새TV의 김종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가 백드라이브를 강하게 걸려고 하고, 그리고 찬스볼은 아니지만 조금 더 임팩트를 주면서 공을 칠 수는 있고 공을 보낼 수 있고, 그리고 상대편이 받지 못하는 백드라이브를 걸고 싶다. 네. 그 백드라이브로 득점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백드라이브를 강하게 거는 타입은 아니에요. 하지만 백드라이브를 강하게 거는 선수들은 그냥 보통 이게 코스를 이렇게 보지 않아요. 코스를 보지 않고 일단 강하게 치는데, 강하게 칠 수 있는 임팩트와 그런 힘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강하게 치는 거잖아요. 저도 임팩트를 쓰고 강하게는 칠 수 있지만 일단 들어가야 이길 수 있고 득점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팩트를 주긴 하지만 강하게 조금 더 힘을 끝까지 쓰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공이 어느 정도 내가 강하게 칠 수 있는 공이 있다면 강하게 백드라이브를 걸긴 했는데, 백드라이브를 걸 때, 자, 같은 오른손잡이를 가정했을 때 설명을 해드릴게요. 백드라이브를 걸 때, 자, 상대편이 백드라이브를 건다. 그러면 보고 상대편이 백드라이브를 걸려는 자세를 취하잖아요. 그랬을 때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준비를 해요. 네. 하쪽으로 올 수 있는 그런 그 확률보다 백쪽으로 강하게 백드라이브를 걸 확률이 많기 때문에. 자, 오른손잡이 같은 경우에 뻗었어요. 앞으로는 뻗을 수 있지만 항상 뻗으면서 가는 각도나 팔은 오른쪽으로 가죠. 그럼 상대편의 백쪽 코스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스윙을 하게 되면 백쪽으로 가요. 네. 오른쪽으로 가게 돼 있고, 이 각도가 조금 더 편하고 빠르게 스윙을 하기 때문에 내가 코스를 볼 수 있는 그런 그 시간이 조금 더 짧죠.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편이 무조건 다 보통 사람들이 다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상대편이 백드라이브를 건다, 제스처를 딱 취하면 받을 준비를 하죠. 네. 상대편이 백드라이브 건다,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뭐 퍼센트지로 따질 수는 없지만. 네. 그리고 상대편이 백드라이브를 걸면은 이렇게 준비를 하면 이쪽으로 올 확률도 많고, 네. 많이 왔었고, 그리고 저도 많이 받아봤었고. 자, 그런데 지금은 백드라이브로 결정구를 내야 하는 그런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보이지 않는 그런 상대편도 마찬가지고 몸으로 느끼는 그런 자세들인데, 이 자세를 이용해서 백 쪽으로는 걸어야겠지만 백 쪽으로 걸면 상대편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받을 것 같잖아요. 자, 그랬을 때는 내가 백드라이브를 크로스로 이렇게 직선 스트레이트로 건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고, 그리고 내가 각도나 이런 것들, 스윙이나 이런 것들 다시 만들어야 돼요. 하지만 내가 크로스로 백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 이 자세에서 조금만 변화를 조금만 준다면 득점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가운데 쪽에다가 백드라이브를 걸어 주시는 건데요. 각도가 지금 보시면, 자, 백드라이브 걸 때 이렇게 크로스로 가죠. 대각선 코스인데 똑같이 대각선 코스는 똑같아요. 하지만 직선으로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대각선 코스는 똑같지만, 자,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면 상대편은 공이 여기 떨어지면, 자, 여기까지는 받을 수 있어요. 자, 하지만 백드라이브를 여기를 보고 거시는 거예요. 지금 이 마이크가 있고 흰 선이 그려져 있는 흰 선을 보고 백드라이브를 거시는 거예요. 백드라이브를 걸게 되면 상대편이 디펜스를 하는 것도 어렵고, 그리고 백드라이브가 그래도 어느 정도 빠르게 오잖아요. 전진성이고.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아무리 잘 한다고 해도, 자, 가운데로 오게 되면 백드라이브를 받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전환도 해야 되나? 뭐 이런 상대방이 뭐 그런 생각도 하기 때문에 백드라이브는 뭐 딱 자세를 취하는 것만으로도 상대편이 쇼트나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 점을 이용해서 가운데로 보고 가운데로 강하게 스윙을 해서 이제 임팩트를 줘서 상대편 테이블에 꽂아 넣는다면 아마 상대편이 받을 수 있는 확률 자체는 뭐 이렇게 센스 있게 이렇게 받는다거나 하지 않는 이상 쉽게 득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백드라이브 자체가 조금 더 이제 감각을 요하는 기술이고, 자세나 이런 것도 처음에는 이렇게 만들어야 되지만, 이제 임팩트나 그리고 내가 공을 이제 맞추는 각도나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힘을 순간적으로 써주냐, 그리고 어느 정도 잘 뻗어 나가주냐, 거기에 따라서 공의 이제 질이 좀 달라지거든요. 근데 아무리 공의 질이 좋다고 해도 상대편 라켓 앞에다가 공을 치게 되면 상대편도 잘 받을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사이드를 걸어도 상대편은 충분히 쉽게 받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백드라이브를 걸 때는 가운데를 보시면서 백드라이브를 거시면 조금 더 쉽게 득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백드라이브를 걸 때 어디다 거는지, 그리고 상대편이 쇼트를 준비하고 있으면 어느 쪽에다 백드라이브를 걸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그러면 어떻게 연습을 하면 백드라이브를 한번 걸었을 때 득점과 연결이 될 수 있는지 시범 영상을 보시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거는 코스들을 잘 보세요. 자, 다시. 지금 이렇게 대각선 코스로 제가 백드라이브 거는 것이 아니고 직선 가운데 코스로 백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 득점을 할 때는 항상 가운데를 보시고 가운데로 강하게 거시면